아인슈타인 상대성 이론 이런 얘기가 나와 있었는데 문제 복잡해 보이지만 어떤 문자가 어떤 것을 나타내는지만 정확하게 표현해서 기억하면 우리 풀 수 있어요. M0라는 건 질량을 의미하고 그 다음 V라는 거는 속도를 의미하고, 그쵸? 그때 움직일 때 질량 M을 이렇게 표현한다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그랬을 때 우리 질량과 입자의 속도를 알려줬을 때 그때 질량을 구하세요 하는 문제예요. 그러면서 C는 이렇게 계산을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그럼 각각 대입을 해주면 돼. 12라는 값은 M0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5분의 9 곱하기 10의 8제곱이라는 애는 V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C는 요 값이라고 표현했으니까 한번 M을 표현해 봅시다. 어렵지 않아요? 1 마이너스 C는 요거니까 제곱해 볼까? 그치? 제곱하면 3, 3은 9 곱하기 10의 8승을 제곱하니까 16이 되지. 다음 V도 제곱해 보래요. V는 이렇게 생겼는데 제곱해보면 5, 5, 25분의 9, 9, 81에다가 곱하기 10에 이번에는 8승을 제곱하니까 16승 이렇게 나오고 여기다 이렇게 루트를 씌워준다라는 거야. 그쵸? 다음 분모에는 M0 12가 들어가주면 될 거고요. 이제 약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10의 16승은 없어지겠네. 그쵸? 그리고 9랑 81 없어져서 여기서 9가 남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1-25분의 9의 루트가 분모에는 남을 거고 분자는 12가 되네요. 계산하니까 얘는 지금 25분의 9라는 거는 5분의 4가 되겠지? 그래서 12분의 12 곱하기 4분의 5가 구하고 싶은 답이다. 그래서 움직일 때 질량 구하라 그랬으니까 15 이렇게 답을 구해줄 수가 있겠어요.